I'm gonna ask my love to marry me on Christmas Day this year. I've got a plan, it's gonna be so lovely on Christmas Day, my dear.
오늘은 금요일이고 제가 연차를 내가지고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혼자 돌아다닐 건데 오늘 옷은 이렇게 facade pattern 니트랑 스커트를 입었어요. 진짜 오랜만에 와. 부드러워.
안녕하세요.
70g에 80g에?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지 않냐? 가격도 저렴하고.
몽캔?
응.
담요니까는 큼직 놓고서 싹싹싹싹 하면은 하나밖에 못해. 응. 담요 접으면은 어느 정도 크기냐면은.
얼마네? 그 파우치가 얼마네? 파우치가 얼마나인지 보면 되잖아.
When I wake, the moon's still fading in the sky. There are shapes around the room. A man made out of clothes on a chair, and I look to him for all my grace, life advice. And he holds me when I'm scared, and he takes all that I fear. What if all I have, what if all I've had has been for nothing?
When I wake, the moon's still fading in the sky. There are shapes around the room. A man made out of clothes on a chair, and I look to him for all my greatest life advice. And he holds me when I'm scared, and he takes all that I fear. What if all I have, what if all I've had has been for nothing? Nothing. When I wash myself, I close my eyes or stare at the ceiling with its cracks. Lucky I can't break my mother's back.
집에 오자마자 내일 드라이클리닝 맡길 거 정리하고 있어요. 이거 facade pattern 니트랑 목도리가 코트 입으면 너무 흰색이 붙더라고요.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그리고 얘는 그냥 드라이클리닝 할 때가 됐어요. 이렇게 세 개를 내일 세탁소에 맡겨야겠어요. 오늘은 동생이랑 눈사람 피자를 해먹을 거예요. 눈사람 피자가 제가 인스타에서 사진 한 장을 봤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 보여서 그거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피자 도우는 이거 오뚜기 찹쌀호떡 믹스를 샀어요. 이거 다 사용해 줄 거예요. 만약에 피자 만들고 남으면은 그냥 구워서 냉동실에 넣어놓으려고요. 이스트, 물은 찬물이랑 이제 반죽은 다 됐고 얘를 길게 펼쳐가지고 피자 바닥을 만들어줄 거예요. 일단 매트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반죽을 반만 잘라가지고 펴줄게요.
얘로는 코를 만들어줄 거예요. 코를 뾰족하게. 코를 이건요, 토마토 소스
우와,
착착 깔아줍니다. 이거를 만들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 피자로 만들어 먹을 거예요.
더 반듯하게 텐데.
따뜻하게 할 거예요.
예.
아까 을지로에서가 제일 추웠어, 근데. 그거 따라갈 수 없어.
지하철.
응. 거기 왜 이렇게 춥냐?
드디어 밀대로 사용했다. 먹고 싶은 눈사람.
이렇게 똥똥한 부분은 아랫부분에 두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배지, 배지.
됐어요.
아, 잠깐, 토마토, 토마토.
그리고 코. 아, 이거 진짜 캔이. 네. 그래, 이 정도. 배고파서 적성이 안 맞아. 됐네.
하나, 둘. 힘들다.
목도리도 할까?
이걸로?
응. 노란색으로 해도 되잖아.
노란색?
응. 목도리 어떻게 만들지?
잘.
가운데 껴.
엑슬라이스. 혹시 단무지 아니에요? 야, 네가 더 못하잖아.
응? 왜 두 개?
흩날리는 스카프.
오!
빨리.
이렇게 오븐에 넣어줄게요.
안녕.
다 써도 돼?
응. 다 써야 돼. 응?
좀 제정신 아닌 것 같은 <laughs> 비주얼인데.
그 통째로 놔봐.
안 돼. 도무지 안 되겠어. 좀 야무지게 이렇게 놔볼게요. 치즈만 먹다 죽어.
그거 나 너무 위에 있어서 따로 놓고 싶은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빼!
들어가는 법. 오,
와우. 와우. 응? 진짜 맛있어.
음, 음.
엄청 바삭하다.
약간 비주얼 프렌치파이. 이건 몇 번 했지?
20분. 한번 볼까? 좀 더 해도 될 것 같아.
저것도 20분?
20분 더 하고 있어. 20분에 한 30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음.
아이고, 먹었죠?
어떻게 이걸 도우로 생각했어?
이렇게 먹는 사람 많던데?
음,
오또이 거가 제일 싸더라, 호떡 믹스 중에. 근데 양도 좀 많았고 괜찮은데?
맛있어.
응.
맥주를 깜빡해서 가져왔어요. 신분증 검사를 하더라고.
좋았어? <laughs> 그냥 가위로 자를까?
와, 이것도 바삭바삭해가지고 그런 느낌, 이걸로 할 수가 없어.
오, 라이트한 맛이네, 진짜. 약하다. 아까보다 덜 바삭해.
보리차 진하게 타서 탄산으로 만들면 어떤 맛일까?
최대한 작게 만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너 내 말에 대답하려는 거 아닌 건 알고 있었지만 아예 무시하는 건 좀 아니지 않니? 잇몸 만개하시네요. 맥주 맛 전혀 안 날까?
탄산수에 보리향 가미한 맛.
<laughs> 괴물 피자. 뜨거워 싸우는 중.
엉망진창이다.
그렇게 생각해?
응.
맛도 과연 그럴까?
오늘은 이렇게 원피스를 입고 외출을 할 거예요. 흰 색깔 양말도 신었고 외투랑 가방 가지고 올게요. 오늘은 용산구에 갈 거예요. 나가서 영상 킬게요. 안녕.
Train bound for Yongsan is now approaching.
아, 이렇게. 우와, 진짜 크다. 와, 눈 오는 거 보여. 여기도 뭐 있는 거야? 아, 여기 있는 거야, 뭐?
생선집 있다고 하시네.
길이 맞는 건가?
아, 이렇게.
아하. 이거 버섯?
어.
밥 주세요. 눈이, 이거 약간 비듬 같다. <laughs> 눈 진짜 많이 온다.
I'm gonna ask my love to marry On Christmas Day this year, I've got a plan, it's gonna be so lovely. On Christmas Day, my dear, I'm gonna get down on one knee. On Christmas Day this year,
와, 근데 웬만하면 사진은 눈 잘 안 나오잖아.
I'm gonna give my love a golden ring.
눈이라서 나오는 것 같아. 와, 미쳤다.
On Christmas Day, my dear.
재밌다. <laughs> 눈사람 될 것 같다.
On Christmas Day this year. On Christmas Day this year.
아,
On Christmas Day this year.
다 소리 지르는데?
On Christmas Day this year.
아, 따뜻해. 왕컵. 지금 간식으로, 아니다. 지금 동생이랑 집에 와서 야식 먹으려고 해요.
대전에 있는.
대전에 사는 사촌 동생이 오늘 서울 놀러 왔거든요. 그래서 먹으라고 이거 최애 앙버터 바게트? 그걸 사왔어요. 그래서 그걸 먹어보려고 해요. 엄청 맛있대요.
쌀로 된 거래, 심지어.
쌀로 된 거. 좀 특이하다, 비주얼이. 이렇게 생긴 건데 비주얼이 좀 특이해요. 이름이 어?
엄선에서 사왔대. 엄선에서 산 거래.
르봉뺑. 르봉뺑.
맛있겠다. 너무 궁금해서 계속 먹어보고 싶었는데 참았어.
꼭 참았어?
응. 잘린 건 줄 알고 참았거든? 왜 참은지 모르겠네. 잘려있네.
르봉뺑 먹어보자.
<laughs> 귀엽다. 잠깐만.
귀여운 거야?
귀여워.
르봉뺑 먹어볼게요. 르봉뺑.
맛있겠다.
잘 먹을게.
오케이.
야, 너는 훠궈 먹어놓고 내가 아니, 말 이어서 하려고.
그거 찍으려고 지금 킨 거야?
야, 마라탕 먹는다니까, 먹고 싶다니까.
음.
나 중독자 취급해놓고선 자기는 훠궈 먹고 오냐? 너랑 나랑 다른 게 뭐냐?
걔가 훠궈를 뭐 안 먹어봤다고 먹어보고 싶다 한 게 기억이 났어.
나도 안 먹어봤어.
먹어보고 싶었어?
한 번쯤은?
음, 먹어보자. 엄청 달아. 내가 아는 앙버터 빵이 아니야.
야, 바게트가 엄청 특이한데? 내가 아는 바게트가 아니야.
그래, 이게 그리고 쌀 향이 가득해.
한 번만 더 먹어볼까?
신기하다, 이거 좀.
신기한 맛이네.
음. 쌀 향이 이렇게 나는 쌀빵은 처음 먹어봤는데? 어? 배터리 없어요?
이거까지 먹어버리겠어.
초코 오징어 고래다. 언니가 데려가요! 별. 뭐뭐 들었어? 궁금해.
사과, 크림치즈,
빵을 되게 멋있게 잘 만들었다.
빵?
응.
응.
언니 이거 뜨거운 거 해도 되는 컵이야?
응.
열심히 먹어.